오늘은 보내주신 자료, 가정, 하나님의 첫 제도와 그 목적, 이 발췌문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가정의 기원과 목적에 대한 음, 특정 종교적인 관점을 같이 한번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. 이 글이 주로 성경, 그중에서도 창세기를 근거로 해서요. 하나님이 가정을 어떻게 보시는지, 또 왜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. 저희 목표는 이 자료의 핵심 내용, 그리고 그 의미를 좀 명확하게 전달해드리는 겁니다. 준비되셨죠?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
네. 이 자료를 보면 어, 가장 먼저 딱 들어오는 주장이 가정이 그냥 사회 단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첫 번째 기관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국가나 교회 같은 다른 모든 사회제도의 어떤 기초가 된다. 뭐 이런 이야기죠. 창세기 일 장을 그 근거로 들고 있고요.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을 정복하라. 이 명령하신 부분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굉장히 근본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하네요. 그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이죠. 사람을 만드시고 나서 심히 좋았더라. 이 부분을 통해서 인간이 좀 특별하다. 이걸 부각시키는 것 같고요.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의미로 해석되고 있나요?
음, 이 자료에 따르면요. 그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단순히 겉모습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다스리는 어떤 통치권, 그리고 그에 따른 목적, 이런 걸 의미한다고 보고 있어요. 더 나아가서 창세기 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있는 게 보시기에 좋지 않아서 어, 그를 위해 여자를 만드셨다고 설명하거든요. 바로 이 부분이 일부 일처제, 그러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이 하나님의 본래 계획이었다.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가 되는 거죠.
네네. 그 아담의 갈비 떼고 여자를 만드셨다는 이야기, 이게 참 상징적인데요. 자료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내고 있나요?
그렇죠. 그 부분을 이제 여자가 남자의 뼈 중에 뼈요, 살 중에 살이다. 이런 표현을 통해서 동반자이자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강조하는 거죠. 이게 뭐 단순한 상하 관계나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가깝고 소중한 관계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에베소서 오 장 이십팔 절 말씀하고도 연결하고요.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게 곧 자신을 사랑하는 거다. 뭐 이런 식으로요.
아, 그렇군요. 그 매튜 헨리 주석 인용 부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.
네, 맞아요. 그 매튜 헨리라는 주석가는 이 자료에서 인용하기를 여자가 남자의 머리, 그러니까 지배하라고 만든 것도 아니고 또 발, 그러니까 짓밟으라고 만든 것도 아니고 옆구리, 음, 심장 가까운 곳에서 나왔다는 거죠. 그게 이제 동등함, 그리고 보호, 또 마음을 다한 사랑, 이걸 상징한다고 봤다는 거예요.
그래서 이 자료는 이런 관계를 바탕으로 결혼이라는 게 법적, 영적, 정서적, 그리고 육체적인 요소들이 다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한다. 이렇게 주장하고요. 그러면서 잠언 십구 장 십사 절을 근거로 좋은 배우자는 하나님께 기도로 구해야 한다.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결혼의 어떤 영속성 문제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 로마서 칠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결혼은 배우자 중 한 명이 죽기 전까지는 깨트릴 수 없는 언약 관계다. 이건 강조해요. 여기서 언약이라는 게 그냥 사회적인 계약, 이걸 넘어서는 거죠. 하나님 앞에서 맺는 아주 신성하고 또 영속적인 약속이다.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이혼 같은 경우는 마태복음 십구 장 팔 절을 인용하면서 모세 시대에 허용된 건 맞지만 그건 사람들 마음이 완악해서 어쩔 수 없이 허용한 예외적인 조치였을 뿐이다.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다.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현대 사회에서 나타나는 여러 변화들, 예를 들어 결혼을 좀 기피한다거나 이혼율이 높아진다거나 동성애 논의 같은 것들은 이 자료에서 어떻게 보고 있나요?
이 자료의 저자는요, 그런 현상들을 자신들의 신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 어, 말세의 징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. 또 가정을 파괴하려는 어떤 마귀의 전략이다 이렇게까지 규정하고 있습니다. 시편 십일 편 삼 절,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꼬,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 가정이 바로 그 사회의 기초, 즉 터인데 이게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리고 말라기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부일처제를 통해 경건한 자녀를 얻기 원하셨다는 점을 또 강조하면서 결혼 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역설하고 있습니다.
네, 들어보니까 이 자료의 논지가 아주 분명하네요. 종합해보면 가정은 하나님이 직접 설계하신 최초의 기관이고 기본 단위다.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가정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이고 이게 바로 일부일처제의 기원이다. 또 결혼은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 평생 지속되는 언약이다. 그리고 아내는 남편의 뼈 중에 뼈, 살 중에 살이니까 서로 사랑하고 존중해야 한다. 이것도 있고요. 또 좋은 배우자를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죠. 마지막으로 어, 현대사회에서 나타나는 가정의 여러 위기 현상들을 말세의 징조이자 마귀의 공격으로 보고 있다는 점, 이게 이 자료의 핵심 요약이 되겠습니다.
네, 오늘 살펴본 이 자료는 가정에 대한 아주 명확하고 또 확고한 신학적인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다 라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이죠. 이 표현처럼 결혼관계 안에서 각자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 것을 상당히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그럼 이 자료의 관점에서 볼 때 이 결혼이라는 제도가 개인의 삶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회 전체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는 걸까요? 어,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서 자료의 논지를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